꿈과 희망이 가득한 환상의 나라 디즈니랜드. 미국의 단 하나뿐인 디즈니랜드. 캘리포니아 애너하임에 위치한 이곳에 가면 숙소는 몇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. 1. LA 시내에 묵는다. LA 시내에서 디즈니랜드까지는 편도로 30분, 막히면 1시간 이상. 2. 근처 숙소에 묵는다. 3. 디즈니 리조트를 이용한다. 사실 가격을 빼고 보면 디즈니랜드를 걸어서 갈 수 있는 바로 옆에 있는 숙소들이 편합니다. 그런데 디즈니 리조트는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그럴 땐 지인 찬스. 디즈니는 직원들의 가족, 지인들에게 특별 할인을 해줘서 숙소를 최대 40%까지 할인받을 수 있어요. 어쨌거나 캘리포니아 애너하임에 있는 디즈니랜드에는 3개의 리조트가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이라고 쓰고 비싸다라고 읽는 디즈니 그랜드 캘리포니아 호텔 앤 스파, 중간거리의 중간 가격인 디즈니랜드 호텔, 그리고 가장 저렴하고 물론 디즈니 리조트 중에서죠. 살짝 거리가 있는 디즈니 파라다이스 피어 호텔. 디즈니 리조트에 묵으면 좋은 점은 도보로 디즈니랜드를 다녀올 수 있다는 겁니다. 그 말인즉슨 놀다가 중간에 지치면 숙소에 들어가서 드러누워 쉴 수 있다는 거죠. Anyway, 리조트에 묵으면 좋은 점 두 번째, early open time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. 이지만 새벽 기상을 못하는 우리 가족이었습니다. 세 번째 장점은 디즈니 캘리포니아 어드벤처 파크를 특별 입구를 통해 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. 앞에 줄이 수백 명이 서 있어도 우리는 특별 출입구로 들어가는 거죠. 이게 가장 좋은 혜택이었어요. 물론 이 출입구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티켓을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. 디즈니 파라다이스 피어 호텔만의 장점 또 하나, 바로 어드벤처 파크 view의 객실이 있다는 점입니다. 일반 객실 대비 숙박요금은 살짝 비싸지만 그래도 디즈니랜드 호텔 객실 가격과 비슷한 정도예요. 이 방에 묵으면 어드벤처 파크의 메인 공연, 월드 오브 칼러 공연을 객실에서 볼 수 있습니다. 저는 디즈니 리조트에 3박 4일을 묵으며 이틀은 파크에 갔는데요. 파크에 가지 않았던 첫날 밤부터 월드 오브 컬러 공연과 불꽃놀이까지 객실에서 볼 수 있다는 건 정말 엄청난 장점이었어요.
아쉽게도 디즈니 리조트도 디즈니 성view 객실은 없는 듯 싶은데요. 피어 호텔 복도에서 사이드로 보면 불꽃놀이 정도는 볼 수 있었습니다. Early entry부터 시작해서 특별 입구 이용, 그리고 도보로 디즈니랜드까지 오가는데 불편함이 없다는 점, 이 모든 것을 포함하여 디즈니 리조트의 숙박 혜택은 모두 만족스러웠습니다. 지인 찬스가 가능하다면 가장 좋겠지만 불가능하다면 주변 숙소와 가격 비교 후 결정하시길 바래요. 다음 시간엔 디즈니랜드 티켓 구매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여행도 사나랑 함께해요. 안녕!